안녕하세요. HUB 대학부 부활절 연합특순팀장 김하민입니다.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. 이번 순서는 HUB 공동체의 국악팀, 챔버팀, 합창팀이 연합해서 예수님의 부활 스토리를 크게 네 곡으로 구성한 칸타타입니다. 첫 곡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영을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내용인 호산나로 시작합니다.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며 기뻐 노래하는 신나는 곡입니다. 곧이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나서 자신의 제자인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해 고난당하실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. 두 번째 곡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내용의 합창곡 십자가입니다.
하나님께 기쁜 노래 감사 찬송 드리세. 세상 구원하시려고 십자가.
그 다음은 예수님이 무덤 속에 뉘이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무덤에서 나오시는 장면을 노래하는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가 연주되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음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부활의 찬가로 마무리됩니다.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그 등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자 예수께서 그 위에 앉으셨습니다.
많은 백성들이 와서 자신들의 겉옷과 나뭇가지를 길에 깔고 예수를 따라가며 외쳤습니다.
다윗의 자손께 호산나!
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께 복이 있도다.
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!
저 산길 따라 큰 무리 따른다.
그 손에 종려가지 흔들며 외친다.
만왕의 왕 주 예수 나귀를 타시고 아이들 노랫소리 다 받아주신다.
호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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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은 곳에서. 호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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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은 곳에서.
주의 이름 높여
주의 이름 높여
찬양하라.
찬양하라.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. 주의 이름 높여
주의 이름 높여
나 찬양하라.
찬양하라.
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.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.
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나서 제자 중 한 명인 가롯 유다에게 배신을 당해 고난당하실 것을 아시고 기도하셨습니다.
아버지여, 때가 됐습니다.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소서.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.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. 나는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일을 다 완성해 이 땅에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. 아버지여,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렸던 그 영광으로 이제 아버지 앞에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소서.
십자가의 길 내 주님이 가신 길 아무도 원치 않는 길을 내 주님이 걸으셨네.
십자가 사랑 그 흘리신 보혈 영원히 사랑하리.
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에 달릴 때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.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.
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.
그 주의 첫날 이른 새벽에 여인들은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예수의 무덤으로 갔습니다. 그런데 무덤 입구를 막은 돌덩이가 굴려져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당황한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말했습니다.
살아계신 분을 왜 죽은 사람들 사이에서 찾고 있느냐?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. 인자가 마땅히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라고 하시지 않았느냐?
중학교 이 학년 때 수학학원에서 만났던 친구예요. 서로한테 힘이 되어주고 위로해주고 버팀목이 되어줬던 진짜 소중하고 정말 사랑하는 친구예요.
이사 와서 처음 만난 친구였던 것 같아요. 같은 아파트, 같은 중학교, 그리고 같은 교회. 같이 공부하고 같이 운동하고 같이 밥 먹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좀 굉장히 친해지게 된 친구가 아닌가.
제가 너무 잘해주고 싶고 그리고 더 챙기고 그리고 더 집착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지만 이게 오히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데 부담을 줄까봐 제가 적당히 챙기고 적당히 사랑하고 적당히 연락했던 게 너무 아쉽고 후회되는 친구예요.
하나님이 그 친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항상 제 마음속에 그 친구를 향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딜 가서 기도를 하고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시간에 항상 그 친구가 생각났었고, 하나님께서도 이 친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제 마음속에 계속해서 이 친구를 생각나게 하시는 것 같고, 그래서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아, 정말 이 친구가 와야 돼서 기도를 하게 되는구나. 이 친구한테 하나님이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친구를 정말 부르고 싶기 때문에 제 마음 가운데 이런 기도를 주시는구나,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, 기도할 때.
그 친구가 한번 교회에 온 적이 있는데 최근에 그때 제가 차마 그 친구와 바로 옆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이제 오른쪽 한 구석에 앉혀놓고 저는 반대편 구석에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시작부터 마치는 순간까지 울었던 것 같아요.
그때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가, 오늘 예배에서 하나님 나를 만나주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이 친구를 만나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.
음, 계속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. 어, 언제든 자기를 불러주시기를 원하면서 그 친구가 한 번이라도 아빠 어디 계세요? 아빠 보고 싶어요 라고 말하면 하나님이 그냥 바로 뒤에서 안아주실 것 같아요. 불러줘서 고맙다. 왜 이제야 불렀니? 라고 얘기 안 하고 어 불렀니? 라고 그냥 음, 식당에 있는 벨처럼 <laughs> 누르자마자 오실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.
제 소중한 친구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일 텐데 하나님은 그 친구를 얼마나 보고 싶어 하실까? 그리고 하나님은 얼마나 그 친구를 만나고 싶어 하실까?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눈물이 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너무 사랑하죠. 너무 사랑하고 그 삶에서 어려운 시간들을 마주할 때마다 그 짐을 하나님께 좀 내려놓기를 원하실 것 같아요. 친구야, 어, 내가 너한테 전화했을 때 바로 오겠다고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. 너도 알다시피 진짜 너는 너, 내가 너무 사랑하는 친구고, 그래서 어, 내가 알고 있는 너무 좋은 하나님을 너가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진심으로 들었어. 교회 오니까 <laughs> 재밌지 않아? <laughs> 다음에도 또 같이 오자. 고마워.
겨울이 지나 꽃이 피듯이
겨울을 지나 꽃이 피듯이
당신의 마음에도
당신의 마음에도
당신의 마음에도 하나님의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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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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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어나기를
피어나기를
피어나기를 소망합니다.
소망합니다.
소망합니다.